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회생가이드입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 이혼을 고민하실 때 이혼이 절차에 미치는 영향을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혼은 단순히 부부관계의 종료를 넘어 재정적, 법적 상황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 절차와 맞물리면 불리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인회생은 과도한 채무를 감당하지 못하는 개인이 법원의 중재를 통해 채무를 재조정하고 일정 기간 동안 변제 계획을 이행해 나머지 채무를 면책받는 제도입니다. 반면 개인 파산은 채무자의 자산을 청산해 채권자들에게 분배한 뒤 남은 채무를 면책받는 절차입니다. 두 제도 모두 채무자의 소득, 자산, 부양가족 등 경제적 상황을 기준으로 진행됩니다. 이혼은 바로 이러한 기준들에 영향을 미쳐 절차의 결과나 조건을 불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혼으로 인한 부양가족 감소입니다. 개인회생에서는 부양가족의 수에 따라 생계비가 산정되며 이는 변제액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를 부양가족으로 포함해 생계비를 높게 인정받았다면 이혼으로 배우자가 부양가족에서 제외되면 생계비가 줄어듭니다. 이는 변제해야 할 금액이 증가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실제 사례에서 개인회생 중 이혼한 40대 남성이 배우자를 부양가족에서 제외하며 월 변제액이 20만 원 이상 증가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개인 파산에서도 부양가족이 줄어들면 면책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이 낮아져 파산 신청이 기각될 위험이 커집니다. 재산 분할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혼 시 재산 분할로 인해 채무자의 자산이 감소하거나 증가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에서는 채무자의 재산이 변제 계획의 기준이 되므로 재산 분할로 자산이 줄어들면 변제율이 낮아져 채권자들의 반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재산 분할로 자산이 증가하면 변제해야 할 금액이 늘어납니다. 개인 파산의 경우 재산 분할로 자산이 증가하면 청산 대상이 늘어나 파산 절차가 복잡해지거나 면책 가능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혼 시 부동산을 배우자에게 양도했다가 법원이 이를 채무 회피로 간주해 불리한 판결을 내린 사례가 있습니다. 이혼 전 배우자가 채무를 공동으로 부담했다면 상황은 더 복잡해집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공동으로 대출을 받았다면 이혼 후에도 채무는 공동 책임으로 남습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은 개인의 채무만 다루므로 배우자가 상환을 거부하면 채무자가 전액을 부담해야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례에서 이혼 후 전 배우자가 공동 대출 상환을 거부해 개인회생 신청자가 변제 부담이 커져 절차를 유지하기 어려웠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혼 시 위자료나 양육비 지급 약정이 추가되면 이는 개인회생 변제 계획에서 우선순위 채무로 간주되어 변제 부담이 가중됩니다. 법원의 신뢰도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채무자의 성실성과 경제적 투명성을 전제로 합니다. 이혼이 절차 도중에 이루어지면 법원이 이를 채무 회피나 재산 은닉의 의도로 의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혼 시 재산 분할이나 자녀 양육권 변경이 급작스럽게 이루어지면 법원은 채무자가 채권자를 속이려 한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개인 파산 신청 직전 이혼하며 재산을 배우자에게 이전한 사례에서 법원이 이를 사해행위로 간주해 파산 신청을 기각한 판례가 있습니다. 사해행위란 채무자가 채권자의 이익을 해칠 의도로 재산을 처분하는 행위를 뜻하며 이는 민사소송으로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혼 시점도 중요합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신청 전에 이혼하면 재산과 소득 상황이 변경된 상태로 신청하므로 절차가 비교적 명확합니다. 하지만 절차 진행 중 이혼하면 이미 승인된 변제 계획이나 파산 절차를 수정해야 하며 이는 추가 서류 제출과 법원의 재심사를 요구합니다. 이 과정에서 변제 계획이 변경되거나 파산 신청이 기각될 위험이 있습니다. 한 사례에서 개인회생 2년차에 이혼한 신청자가 부양가족 변경으로 변제 계획을 수정했으나 법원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아 절차가 중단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혼을 고려 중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이혼 전 변호사나 전문가와 상담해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절차에 미칠 영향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혼 시 재산 분할이나 양육비 약정은 투명하게 진행하고 이를 법원에 명확히 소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재산 분할이 채무 회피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이혼 합의서나 관련 서류를 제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혼 후에도 공동 채무에 대한 책임을 명확히 하고 가능하면 전 배우자와 협의해 채무 분담을 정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혼 자체는 개인의 권리지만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과 맞물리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부양가족 감소, 재산 분할, 공동채무, 법원의 신뢰도 등 다양한 요소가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을 계획하신다면 절차의 시점과 조건을 면밀히 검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길 권합니다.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경제적 재기를 위한 중요한 기회인 만큼 이혼으로 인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철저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회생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0여 년간 4,500건 이상의 사건을 성공시켰고 개인회생 97%, 개인 파산은 100% 채무 감면을 성공시킨 경험이 있는 사법고시 출신 회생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보세요. 5분 내로 정확한 자격 확인이 가능하며 신청 후 일주일 내로 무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회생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